대한병원협회 주요 사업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해 주시죠.
예.
크게 뭐 몇 가지가 있는지.
어, 그렇죠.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대한병원협회가 어, 그야말로 정책기관으로서 정부 그 정책에 적극 협력하고 또 개선할 사항이 있으면 우리가 같이 협의해서 개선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가장 중요, 중요하죠.
네.
그래서 그런 취지 아래서 이제 회원 병원들의 권익을 우리가 대변하고 보호하고 또 회원 병원들이 경영에 어려움이 없도록 정책을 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.
음.
병원도 지금 하드웨어도 좋고 또 일하는 그 의사들을 포함해서 그 의료 인력들이 굉장히 우수합니다.
음. 예. 음.
그래서 이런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의료산업을 빨리 좀 일으켜가지고 국가 어, 경제도 도움이 되고 또 국민들 삶에도 얼마나 플러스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의료산업을 어, 발전시키고 어, 국제적인 경쟁력을 확보하는 게 또 중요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이런 것들이 우리 협회가 지향하는 일이고요.
음.
끝으로 또 한, 한 가지만 더 보탠다면은 우리 명예회장님 중에 한 분이 김광태 명예회장님이 국제병원연맹이라고 아이에이치에프입니다.
네. 네. 네네. 예.
국제병원연맹의 차기 회장이 되셨어요.
아.
그래서 저부터 나서서 이제 적극
음.
이렇게 노력을 하고 회원들의 그 뜻을 결집해서 당선이 되셨어요.
음.
지난 봄에 되시고 어, 홍콩에서 되셨고 십일월 달에 제가 두바이에 함께 모시고 가서 총회에서 인준을 받아서 절차가 다 끝났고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이 년간 국제병원연맹의 수장이 되는 겁니다.
음. 예. 음. 음. 아.
그런 바와 같이 이 글로벌 그 리더십을 발휘하는 건 또 우리 협회가 적극 지원하고 할 겁니다.
그러니까 의무적으로 가입하게끔 돼 있지는 않습니다.
네. 아, 예.
그래서 병원은 이제 병상수 삼십 병상 이상이면 요건만 갖추면 병원이 됩니다.
네네. 아, 예.
전국적으로 보면 지금 병원 숫자가 한 이천육백여 개 되고 있어요.
아,
어, 그런데 그분들이 뭐 뜻만 있으면 뭐 저희는 얼마든지 환-, 환영하는 입장인데, 어, 대형 병원을 포함해서 회원 병원은 한 칠백, 칠백오십여 개 회원 병원들이 있습니다.
아, 음, 음. 네.
큰 병원들은 대부분 다 예, 드-, 들어와 있고, 좀 중소병원들 중에는 아직 이제 가입 안 하는 병원들이 있지만, 뭐 저희는 뭐 회원 병원이든 아니든 좀 뭐 우리가 알려드릴 거나 알려드리고, 어, 요즘은 뭐 정보를 공유하고 하는 시대니까 그렇게 하고 있고, 이제 많은 병원들이 속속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.
내가 협회가 되겠군요. 음, 아, 네네. 음,
네. 다음에는 그 저희들이 연중 그 학술대회를 십일월 달에 개최합니다.
네.
그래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완전히 국제적인 학회로 승격을 시켰어요.
음, 아,
그래서 요번에만 해도 외국 연자분들이 한, 한 팔십여 명 오셔서, 어, 면모를 정말 일신해서 이 아시아권에서는
아, 음,
가장 좋은 그런 학술대회로 지금 성장을 했는데, 내년에는 이제 좀 더 그걸, 어, 다변화해가지고 외국 분들도 많이 좀 연, 연자가 아니라 참가자로서, 어, 뭐 이를테면 일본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와서 이 대한민국 병원계를 한번 둘러보고 뭐 이런, 이럴 정도로, 어, 좀 학술대회를 좀 더 국제화시키는 게, 어, 저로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음, 아, 음, 음, 아, 예. 음, 음, 음,
어, 그다음에 그 병원협회가 이제 위상이 많이 좀 제, 제고가 됐어요.
네,
제고가 됐는데 여기에서 머물지 말고 이 우리 협회가 국민들한테 좀 더 다가, 다가가고 이 모든 그 정책을 국민의 편에서 국민의 시각에서 이걸 바라보고 함으로써 뭐 법 개정이라든가 정책을 에, 저 수립하고 실천하는데
음, 네, 음,
앞장서야 될 걸로 생각하고요.
음.
비단 이거는 뭐 병원협회뿐 아니라 모든 병원인들이 좀 그런 태도로 어, 환자 진료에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, 했습니다.
그렇죠. 네.
그래서 병원과 우리 국민과 병원 간에 좀 더 확고한 좀 신뢰를 구축하는 게 필요한 상황입니다.
음. 네. 네. 좋은 말씀이십니다.
네, 네.
어쨌든 이 국제학술대회.